예쁘게 만들면 좋죠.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내부 뭐 이런 게 이제 안 되니까. 근데 저는 뭐 괜찮은데요?
사장님 맨날 보시니까 그렇지.
맨날 봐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, 진짜. 네. 맨날 봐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차는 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뭐 잘 안 어울리고 그런 차들이 있어요, 솔직히. 근데 카니발은 진짜 잘 어울려요. 카니발은 저기 이제 하이리무진 비슷하게 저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뭐 아시잖아요?
네네.
네.
이게 또 같은 텐트를 까더라도 FRP 냄새가 많이 나는 텐트가 있고 좀 적게 나는 텐트가 있어요. 그 복불복인데 요새 그나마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좀 적게 나는데 이건 한번 제가 올라가서 한번 맡아볼게요. 가장 중요한 건 사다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.
네.
제가 봤을 때는 한 판 돌려. 딱 대충 맞나요, 수평?
네네.
네. 이게 딱딱딱딱 조절하셔가지고 나중에 한 번씩 눌려보세요.
네네. 네.
완벽히 딱 고정이 락이 됐나 올려보시고, 제가 그냥 이따가 펼쳐볼 테니까 안에서 살짝 보세요.
네네. 네네.
예, 확인만 해볼 테니까.
네네.
그리고 그 창문을 제가 열어놓을게요.
네. 네네.
냄새 조금 빠져야 되니까.
네네.
그리고 이게 그 조금 또 바뀌었어요.
네. 음.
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.
이건 알고 계셔야 되니까.
네.
뭐가 바뀌었냐면은
네. 아, 약간,
이거는 뭐 괜찮아. 이게 뭐 길이야 뭐 당연히 차이가 있지만은 여기 이제 굴곡이 많이 진 게 있어요.
네. 예.
이게 이제 창문 쪽으로 아예 바뀐 거예요.
예, 예. 예. 굴곡이 진 거.
짧은 거예요. 짧은 건데 그 미니 같은 경우는 크기가 다 똑같기 때문에 뭐 4인용은 상관없지만 이게 굴곡이 많이 꺾인 거, 이게 창문이에요.
예. 네네. 네. 네네. 네.
네, 항상 그걸 아시고.
지금 그 네 개는 똑같은 각도로 굴곡이 된 거죠?
그렇죠. 예, 다 돼 있어요. 예.
네.
그러니까 이제 요거만 이제 각이 앉아 있어요. 예, 앞에 끼는 것만.
네네네.
이게 조금씩 바뀌어가지고
네네.
이게 또 그때그때 바뀐다고 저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예, 제가 한번 확인을 다 해봐요, 저도.
네. 일단 까봐야, 네, 까봐야 하는 거예요.
예. 그래서 지금 이것도 사장님들 알고 계시지만은 제가 까보는 거고, 또 까보는 거랑 안 까보는 거랑 또 틀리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오늘 아까 낮에 한 대 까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틀리더라고.
네.
그래서 일단 뒤에하고 다 열어볼게요, 제가. 냄새가 예를 들어 한 100이다. <laughs> 조금 나요. 네, 조금 나요. <laughs>
집사람 또 엄청 예민한데 또, 아.
제가 좀 탈취제 좀 뿌려드릴까요?
네.
네, 뿌려드릴게요. 네. 이거 그러면은 펼쳐놓고 조금만 있다가, 예, 조금만 있다 닫을게요.
네. 네네. 네.
예, 급하신 거 아니시면.
네. 아니, 안 급해요.
오픈을 해놔야 되니까 제가 지금 펼치면서 다 보고 있어요.
네.
네.
아, 많이 나네.
에? 나요?
여기까지 나네.
그러니까 좀 열어놓으면 돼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게 예전 모델에 비해서 진짜 안 나는 거예요.
네. 덜 나는 거예요?
저희 탈취제 사다 놨으니까 그걸로 풀어서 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이런 거는 지금 앞에랑 천장은 주무실 때는 그냥 접어 놓으시면 되고.
네.
네. 이상은 없고요. 네. 네. 일단은 뭐 설치는 다 됐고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내려보고서 매트 놓고 탈취제 좀 더 뿌려드릴게요 제가.
네. 네네. 마지막 마무리하는 것만.
네, 마무리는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요.
네네. 네네.
네. 해보시고.
창문을 끝까지 다 닫아도 접어서 하는 데는 상관이 없어요?
아니, 상관없는데 이 우레탄은 닫지 마시고 모기장까지만 닫아놓으세요.
네. 네네. 네. 네.
모기장까지만. 등 아까 뺐나? 진호야?
네.
어.
매트 뒤쪽으로 놓으시고,
예. 매트 저 안쪽으로요.
네, 안쪽으로 놓으시고, 이렇게 할 때 앞에 거 빼시고
예. 예. 예.
여기도 빼시고.
예.
이거 그냥 내일 접으실 때는 이거 그냥 안에다 놓으세요.
예. 예.
오늘 이거 그냥 빼놓고 어차피 가져가 쓸 거니까 트렁크에 잠깐 놓으세요.
예. 알겠습니다.
좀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그냥 같이 접으시면 되고.
네.
그러니까 여기 접는 그런 큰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고 매뉴얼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.
네네. 네네네.
그냥 몇 번 해보시면 되는데 이 가장 중요한 거는 요게 뒤로 가 있으면 안 돼요.
예. 네네. 네.
그러니까 항상 요 앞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.
예, 오케이. 예. 예, 예.
접으실 때는.
예.
그리고 이제 요 사다리 커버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그게 중요해요.
예. 예. 네네. 네네.
이게 예전, 진짜 예전 모델은 이게 없었어요.
예.
그래갖고 이제 AS 받으러 이제 뚜껑 열어보면은 저 우레탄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누렇게 변색되고 뿌옇게 돼가지고 이제 이게 원래 이제 구멍 뚫린 게 밤에 이제 하늘 이제 별 같은 거 보라고 이제 뚫려 있는 거잖아요.
음. 음. 예, 예.
그런 이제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돼 있으면.
음.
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요거는 꼭 해주세요.
예.
잠깐 잠깐 필 때 아니면은 해주시고, 이제 올리실 때는 예,
알겠습니다. 예. 예. 이것도 말 잘 들어요, 또 우리. 예.
원래 영업하시는 분들이 말 잘 들으시잖아요.
<laughs> 예.
네, 그렇게 하시고 요건 아시잖아요.
예. 예, 예.
그리고 이제 끈이 항상 요 앞에 와 있어야 되는 거.
예.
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
예, 오케이. 네네네.
올려서 밀어 넣으시면 돼요.
예.
예, 밀어 넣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예, 요거 이제 사다리 커버.
아. 아. 예.
차가 좀 높으니까 사다리 커버 그냥 문 열고 올라가시면 되고, 올라가셔서 사다리 커버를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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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안에가 이제 또 벨크로 돼 있으니까 찍찍이 걸어주시고, 예, 걸어주시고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.
예, 예. 아, 직직을 걸고요. 예.
밀어주시고 나서 예, 됐어요.
끝까지.
이제 됐고, 요 이제 신발장이랑 스토리지 백을 이제 안쪽으로 그냥 밀어주셔도 되고, 이렇게 밀어주셔도 되고, 예, 그리고 자 이제 닫아야 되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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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예. 예.
닫기 전에는 이 스킨을 편하게 닫으려면 요게 밑에 있으면 안 되고 요 위에 올라가서 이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당겨 놓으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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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렇게.
아.
예, 그리고 이쪽도
예. 예.
이게 위로 올라가서 살짝 당겨 놓으세요.
아, 위쪽으로. 예. 당겨놓고.
이제 요 상태가 되면은 이제 뚜껑 내리면 이제 쉽게 내릴 수 있죠.
예. 예.
이 상태가 돼서 보세요.
예. 예.
여기 세 개가 있잖아요.
예.
이거를 뭐 많이 보셨잖아요.
예.
제가 설명 안 드려도.
예.
근데 또 이게 직접 보시는 거랑 틀리니까 내리고 당겨주세요.
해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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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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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리고 너무 세게 안 당기셔도 돼요. 예, 그래서 그런 다음에 싹 내리면은 싹 내려갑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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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내려가죠. 네, 내려가죠. 아, 내려가십니다. 내려갔고, 자, 보면은 스킨이 당연히 조금씩 남죠.
예, 예.
근데 요거는 그냥 살짝 열으셔갖고 밀어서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, 예.
네네네. 예, 예. 아, 저기 하얀 부분에 안 닿게.
예. 하고 여기도
예.
조금 나와 있죠?
예.
네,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문 열고
예.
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이제 끈 여기 3개 남은 거 요거를 접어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.
예. 네네. 말아서. 예. 예.
이건 뭐 어디 뭐 정해진 위치 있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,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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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뒤에 안 나왔고,
예.
자, 안 나왔죠? 그럼 됐습니다.
예.
이 상태에서 내리면 돼요. 내린 다음에 살짝 걸어주시고, 살짝 걸어 놓으시고, 그 다음엔 열쇠로 걸고, 여기도 끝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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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여기 끝이에요. 예. 뭐 간단하잖아요.
간단하네.
예, 간단하죠. 그리고 이게 안 열려요.
예.
안 열리고, 말씀드렸듯이 저 뒤에 우레탄 넣어서 이제 수평을 맞추셨잖아요.
예. 예.
옆에서 보면은 아까하고 좀 느낌이 또 틀리실 거예요.
음.
딱 이렇게 그냥 밑에 보지 말고 그 위에만 딱 봐보세요. 딱 맞잖아요, 수평이.
예. 예, 그러네요.
예, 이제 요렇게 쓰셔야지 수평 안 맞고.
저게 눌려가지고 더
예, 안 눌립니다, 안 눌립니다. 그거 옆에만 눌린 거고, 저게 저희가 자를 때 톱으로 자르는 게 아니고 레이저로 잘라요.
예. 어.
그만큼 단단해요.
음.
예. 그러니까 요렇게 쓰시는 거고, 근데 왜냐면은 저걸 안 해놓으면은 주무실 때 편하게 주무셔야 되는데 삐딱하게 주무시면은 그렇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요렇게 쓰시는 거예요. 다 설치 다 됐습니다. 뭐 저보다 더 잘 하시니까. 예.
문하고 간섭은 없습니까?
아니, 가서 다 열어보세요. 다 확인했습니다.